지금 화분을 옮기다 보니까 여기 해먹 위치가 이게 영 아닙니다. 오토바이 왔다 갔다 하는데도 좀 지장 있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방향을 틀어서 이쪽으로 놓으면은 그늘도 좀 지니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쪽이 영 아니라 이쪽에다 놓고 싶었는데, 저거를 저쪽 해먹을 치우면은 저쪽 공터가 생기니까 저쪽에 놓고 큰 나무 같은 종류인데 그거를 여기 요 위에 얹혀 놓고 쟤를 요 밑으로 내릴 예정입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조화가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거 작업도 별도로 하겠습니다. 정원 관리는 힘듭니다. 그냥 내비두면 쉬운데 이 성격상 조금이라도 눈에 거슬리면 이동시켜야 됩니다. 일단 가장 큰 애는 옮겼습니다. 역시 제 예상이 맞습니다. 이 자리가 정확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위에 있는 애가 내려오고, 여기 해먹도 저쪽으로 들어가니까 훨씬 안정감이 있습니다. 일단 차양막 있으니까 오전 중에는 그늘에 잊혀서 괜찮고, 얘네들은 뭐 조그만 것들이니까 각자 자기 구석 찾아 들어가면 되니까 뭐 크게 어려울 건 없고, 일단 들어가는데 지장 없고 전반적으로 위치는 딱 좋습니다. 앞쪽 나무를 이쪽으로 옮기기 위해서 요 나무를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큰 나무 갖고 오겠습니다. 기본 세팅은 끝났습니다. 짜임새가 있죠. 물론 여기 포인트. <laughs> 이건 나무가 조그만데 아직은 포인트로 여기다 키우기엔 딱 좋습니다. 그리고 얘도 지금 싹이 올라오는데 싹이 나면 무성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지금 가지를 다 치워가지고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요거는 아들 장난감 테이블로 수리해서 안에다 집어넣겠습니다.
이제 서서히 난들이 2월 중순 들어가니까 꽃이 필 예정 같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꽃들이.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하나 또 올라오죠. 요것도 난 요게 저게 피고 그 다음에 요 난이 핍니다. 그리고 요것도 노란 꽃인데 그냥 이쁩니다. 뭐 워낙 흔한 난이라 <laughs> 저건데, 그리고 여기도 이제 새순이 올라왔고, 이제 전부 다 꽃대가 한 번씩 필 겁니다. 요거는 그냥 길게 올라와서 꽃이 피는데, 요거 하얀 꽃인데 이쁩니다. 요것도. 예, 여기도 새순이 많이 돋아나기 시작이죠. 예, 이렇게 요번에 이제 여기도 이제 옆에서 죽은 줄기 옆에서 새 생명이 돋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3월 달에 3월 7일 날 가니까 아마 꽃들은 다 확인하고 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새뿌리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여기까지 난. 그리고 요거는 이제 노란 꽃 저건데 나무인데, 요거는 위치를 잘못 잡아서 제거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 옆에 미리 자리 하나 잡아서 키워 가지고 여기 한 내년쯤에 한 단 올라오면은 요거 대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제가 능력되면은 안에 자동차 <laughs> 사주면은 자동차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요 나무가 어쩔 수 없이 잘리게 생겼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아래쪽에 있는 나무들은 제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뒷돌 화단 공사가 어느 정도 자리가 흙이 채워지면은 그쪽으로 다 이동시킬 예정입니다. 여기에서는 무조건 뭐 장가지든 큰 가지든 <laughs> 잘라서만 꽂아 놓으면은, 제가 꽂아 놓으면은 다 살아납니다. 100%. 예, 이게 이제 종이로 만든 꽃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화, 꽃, 화, 화, 야이, 야이라고 발음은 정확하지는 않지만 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화야이, 그러니까 꽃, 종이, 꽃종이. 그래서 우리로 따지면 종이꽃 이렇게 되고, 요거는 수국입니다. 수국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한 가지인데 세 개로 분가시키려고 이렇게 흙을 돋아놨습니다. 그래서 밑에는 뿌리는 이미 났고, 그래서 좀 더 키워서, 예, 저 뒤쪽하고 저 땅 산데 거기다 다 심어 놓으려고 미리 여기서 묘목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이게 한국 국화나무인데 이제 명실상부 2년차가 됐습니다. 작년에 여기까지 자랐고 올해 요거 새순이 돋아납니다. 그래서 요 국화나무는 하나 하고 저 옆에 이 요거에서 묘목 두 그루가 있습니다. 예, 요건 아마 올해 한 거의 한 40cm에서 50cm까지는 크겠죠. 예, 요게 바질인데 얘는 작년 8월 달에 심어놨는데 아직도 요 상태로 그냥 보존이 돼 있습니다. 더 이상 자라지도 않고 나뭇잎 딱 하나 갖고 이게 얘하고 얘하고 얘가 요게 동년배입니다. 같은 시기에 같이 제가 심어 놓고, 요거는 땅에다 묻어 놓고, 요거는 요 화분 조그만 데다가 저기다 구석에 놔둔 채로 한국 갔다 온 겁니다. 그러니까 작년 8월에 심었으니까 거의 6개월이 넘었네요. <laughs> 이거 대단합니다. 요거는 죽은 것 같이, 여기가 파란, 끝이 파란 거 보니까 요거는 새순이 돋아날 겁니다. 요거는 요번에 잘라서 꽂아 놓은 겁니다. 요거는 이제 완전히 잡았고, 요거 두 개 같이 잘랐는데, 요게 약간 저기 뭐야, 본체가 크고 여기 본체가 너무 작으니까 물 좀 여기 늦습니다. 진. 요거는 저기 저 장모님 저기 오빠가 저기 농양인가? 거기 사시는데 거기 가서 이거 저기 뭐야 큰 거 하나 얻어 가지고 지금 장가지 다 치면서 꽂아서 이렇게 분과시키는 중입니다. 요것도 화야이, 요것도 뒷들로 옮길 예정입니다. 개나리꽃 나무, 요것도 개나리 나무. 요거는 언제든지 이동시키려고 이렇게 지금 화분에 심어 놓고 있습니다. 요것도 조만간 뒷들로 이사 갈 예정입니다.